자, 19번 다음 2차식을 복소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시오 했어요. 자, 1번 보시면 얘 바로 우리 직관적으로 인수분해하기 힘들고 얘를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equal 0 이렇게 2차 방정식을 세운 다음에 얘 근을 구하자. 어떻게? 근의 방정식, 근의 공식을 써서. 자, 근의 공식 써보면 x는 결국 뭐가 돼요? 짝수공식 쓰면 좋겠죠. 짝수공식 써주면 a분의 그냥 1이고 마이너스 b prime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돼서 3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럼 얘 다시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써줄 수 있다? 3x 마이너스에 3 플러스 i 곱하기 x 마이너스에 3 마이너스 i 이렇게 써줄 수 있고, 다시 고치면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i 곱하기 x 마이너스 3 플러스 i 이렇게 쓸 수 있겠다. 다음 19번에 2번. 자, x제곱 플러스 49. 얘는 우리가 그래도 좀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자, x제곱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49 이렇게 보면 좋겠죠. 얘를 다시 고치면 어떻게 된다? x제곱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49는 7i의 제곱이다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럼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어떻게 써줄 수 있다? x 플러스 7i 곱하기 x 마이너스 7i 이렇게 써주자. 자, 다음 3번. 자, 얘도 봤을 때 우리 바로 인수분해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죠? 그래서 어떤 방법을 써준다? 얘도 마찬가지로 equal 0 놓고, 자, 근의 공식 써준다. 근의 공식 써주면 x는 얘도 짝수공식 쓰면 좋겠죠? 2의 2분의 2분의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2 플러스 마이너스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죠. 그럼 다시 쓰면 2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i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요. 그냥 이 상태로 바로 고쳐주면 어떻게 돼요? x에 마이너스에 2분의 2 플러스 루트 2 i 곱하기 x 마이너스 2분의 2 마이너스 루트 2 i 이렇게 써주면 되겠더라. 근데 뭐 마이너스 분배해주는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 자, 다음 넘어가서 20번 봅시다. 20번. 자, 1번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3 플러스 루트 6일 때 유리수 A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했어요. 자, 계수인 A, B가 각각 유리수라 그랬어요. 그럼 우리 유리계수 방정식 생각하면 되겠죠? 유리계수의 방정식에서 한 근이 3 플러스 루트 6이면 다른 한 근은 뭐가 된다? 켤레 무리수인 3 마이너스 루트 6이 된다. 이거 기억하시죠? 자, 그럼 우리 두 근을 아니까 A, B를 각각 뭘 통해서 구한다? 근과 계수의 방정식 통해서 구한다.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가 돼야 되죠. 두 근의 합 구하면 더하면 6이 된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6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두 근의 곱은 B가 돼야겠죠. 그래서 B는 뭐가 돼요? 곱하면은 3, 3의 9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니까 3이 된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6, B는 3 각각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2번 봅시다. 2번도 거의 마찬가지죠. 이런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i일 때, 자, m, n이 각각 실수라 그랬어요. 위에서는 지금 유리계수 방정식에 대한 거고, 지금은 이제 실수인 계수, 실계수 방정식에 관한 내용이죠. 그래서 한 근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i면은 다른 한 근은 뭐다? 켤레 복소수인 마이너스 4 플러스 2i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럼 두 근의 합은 뭐가 됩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b분의 c, 그래서 m분의 8이 두 근의 합이다. 더하면 마이너스 8이 되고요. 그래서 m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바로 구할 수가 있죠. M 구하고 두 근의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곱하면은 4, 4, 16, 마이너스에 4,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니까 20이 되네요. 두 근의 곱이 뭐가 된다? m분의 n이 돼야 된다. b분의 c니까 얘가 20이 돼야 되니까 n은 뭐다? m이 마이너스 1을 밖으로 옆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20이 된다. 그래서 m, n의 값도 각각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음수다. 모두 음수니까 두 근의 곱이 뭐가 돼야 돼요? 곱이 0보다 커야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양수니까. 자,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두 근의 합은 음수여야 되는데 두 근의 합은 여기 마이너스 8이니까 음수인 거 알고 있죠? 그래서 합이 음수고 곱이 양수여야 된다. 또 뭐 하나 생각해야 돼요? 두 근이 모두 음수라는 건 두 근이 모두 실수라는 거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생각하셔야겠죠. 자, 다 풀어주면은 두 근의 곱은 k-2죠. K-2는 0보다 크다. 그래서 k는 2보다 크다 나오겠고요. 판별식 써주면은 예, 짝수공식 쓰면 좋겠죠. b'의 제곱 16-ac k 플러스 2 이렇게 돼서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다시 쓰면 k는 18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두 범위 합쳐주면 뭐가 돼요? K는 2보다 크고 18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렇게 k의 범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2번은 자, 방정식의 두 근이 뭐예요? 이번엔 서로 다른 부호다. 서로 다른 부호면 뭐예요? 우리 뭐만 따지면 돼요? 곱이 음수가 된다 따지면 되죠. 판별식은 왜 안 따져요? 판별식은 어차피 0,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올 거기 때문에 실수인 거 알고 있어요. 두 근이 모두 실수다. 두 근의 곱이 서로 다른 부호가 되면 무조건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기 때문에, 크다가 나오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계산을 할 필요 없고 곱만 따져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곱을 따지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돼요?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2k 플러스 5 얘만 따지면 되겠죠. 얘가 0보다 작다. 이것만 따져주시면 2k는 5보다 크고 k는 2분의 5보다 크다. 이 범위만 만족하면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22번 봅시다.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1번 마이너스 4i는 순허수이다. 우리 실수부가 안 보이죠? 실수부 없으니까 순허수 맞습니다. 자, 2번 마이너스 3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3이다. 쉽게 생각하면 얘 제곱하면 뭐가 돼요? 제곱하면 3이 되죠? 마이너스 3의 제곱근은 얘가 아니라 얘는 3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3의, 그것도 음의 제곱근이죠. 3의 제곱근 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다 나와야 되는 거고. 자, 마이너스 3의 제곱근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써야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i 이렇게 써주셔야겠죠. 그래서 2번은 일단 틀렸고요. 정답 두 개라 그랬으니까 더 골라봅시다. 자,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면 A 플러스 BI는 실수이다. 그죠? 허수부가 0이 되면 그땐 실수가 되죠. 3번 맞습니다. 4번 2 플러스 3i의 실수 부분은 2, 허수 부분은 3 맞습니다. 그죠? 맞죠? 자, 다음. 아니죠. 아, 죄송합니다. 예, 4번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지금 3번을 보시면 이런 좀 치사한 트릭을 냈네요. 자, 4번은 맞고요. 예, 4번 아까 말한 대로 실수 부분 2, 허수 부분 3 맞고요. 3번을 보시면 A, B가 실수라는 조건이 없네요. 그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복소수 A 플러스 BI를 표현을 하면 전제 조건이 항상 A, B는 각각 실수이다 라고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A, B에 대한 조건이 하나도 없으니까, 자, 만약에 A가 허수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A가 만약에 그냥 I야. 그럼 B가 0이어도 얘 없어지고 A가 그냥 I가 돼버리니까 허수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3번도 틀리게 됩니다. 조금 치사하긴 한데, 예. 이런 부분도 가끔 실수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저와 같이 실수할 수 있으니까 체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죠? A, B가 실수라는 조건이 없으니까 3번도 틀립니다. 그래서 예, 4번은 아까 맞다 그랬고 5번 보시면 5의 허수 부분은 뭡니까? 5 플러스 0i 이렇게 된 거나 마찬가지니까 허수 부분 0 맞습니다. 22번에 2번, 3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23번 봅시다. 자, 보기 중 순허수의 개수를 A, 실수의 개수를 B, 복소수의 개수를 C라고 할 때 A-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찾아봅시다. 자, 보기 보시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8이면은 얘는 마이너스 루트 8i 이렇게 붙일 수 있고 얘는 그냥 순허수죠. 이렇게 순허수라고 써놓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i 제곱은 마이너스 i 제곱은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얘는 곱해주면 1 된다. 그래서 얘는 실수다 써놓을게요. 그리고 1 마이너스 루트 3 i 없으니까 얘도 실수다. I 플러스 i 제곱 얘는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i랑 같아지고 얘는 복소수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 i, i 선명하게 있죠. 그래서 얘도 복소수다. 뒤에도 복소수다 이렇게 나눠줄 수 있겠죠. 얘 어떻게 분리하면 돼요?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i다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자, 여기서 다 써주면, 자, 일단 순허수는 총 몇 개입니까? 하나, 네, 하나밖에 없네요. 순허수 1개, 그 다음 실수, 실수 하나, 2개 있네요. 마이너스 2 써주면 되겠고요. 복소수 총 3개 있으니까 플러스 3 되겠습니다. 결과값 네, 2 되네요. 23번의 정답 1 되겠습니다. 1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24번 봅시다. 자, 이거 뭐 그냥 이식 정리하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정리해야죠. 일단 얘는 전개하면 되겠고, 분수는 분모를 유리화할, 뭐 유리화가 아니라 실수화죠. 실수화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얘네부터 정리를 해주면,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6 그리고 마이너스 5i 플러스 4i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4가 되니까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5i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이번엔 분수 실수합시다. 3 마이너스 4i분의 4 플러스 3i니까 분자 분모에 뭘 곱해줘요? 3 플러스 4i 곱해주면 되겠죠. 3 플러스 4i 계산하면은 분모는 3, 3은 9 플러스 16 이렇게 되고요. 분자는 3, 4, 12 여기에 9 플러스 16이니까 25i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네요. 그럼 12, 12 없어지고요. 25분의 25i 되니까 결과값 네, 그냥 i 나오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5i에다가 플러스 i 해준 거나 마찬가지다. 계산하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4i가 되고 a, b가 각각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4다. 다시 쓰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플러스 4. 계산하면 24번에 네, 1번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25번 봅시다. 루트 3 플러스 루트 2 i분의 1 그리고 y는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i분의 1이다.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일단 x, y 각각 따로따로 실수화를 해보면 x는 뭐가 됩니까? 분자 분모에다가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i 곱해주겠죠. 그럼 분모는 루트 3의 제곱 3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고요. 그죠? 분자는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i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다시 쓰면은 5분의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i 쓰면 되겠고요. Y도 마찬가지로 분자 분모에다 루트 3 플러스 루트 2i 곱해주니까 분모는 그냥 5가 되는 거 알고 있고요. 분자는 루트 3 플러스 루트 2i가 된다. 자, 그럼 x 플러스 y 두 수의 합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루트 2i 플러스 루트 2i 없어지고 5분의 2 루트 3 되겠죠. 그리고 두 수의 곱은 x, y는 분모끼리 곱해주면 5, 5, 25고 분자끼리 곱해주면은 얘 아까 우리 앞서 계산했을 때 5 된다는 거 기억하고 있죠. 그래서 x, y는 5분의 1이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 x제곱 플러스 y제곱 구하는 거니까 x 플러스 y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2xy 이거 해주면 되겠죠. 전체 제곱하면은 25분의 32, 12가 되겠고요.
Xy는 마이너스 5분의 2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계산하면은 25분의 2가 나온다. 네, 25번이 정답 2번 되겠습니다. 뭐 이런 간단한 산수는 여러분들 하실 수 있으니까 좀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26번 두 복소수 x, y에 대해서 얘 구하래요. 어우, 보기만 해도 좀 하기 싫게 생겼죠. 그냥. 예. 좀 바꿔줍시다. 어떻게 바꿔주겠어요? x, y로 통분하면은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이렇게 나오더라. 그럼 얘 구하면 되겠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x, y 더해주니까 x 플러스 y는 뭐가 되죠? 분모 2 그대로 나오고 분자끼리 더해주면 2분의 2꼴 돼서 1 되네요. x 플러스 y는 1이고요. 두 근의 곱 x, y는 뭐가 됩니까? 분모 곱해주면 4고 분자는 곱해주면 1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다시 계산하면은 네, 1 되네요. x, y도 1이고 x 플러스 y도 1이다. 네, 계산 참 쉽게 나왔고요. 그럼 이젠 뭐 간단하게 계산하면 되죠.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은 우리 어떻게 풀었어요? x 플러스 y의 세제곱 빼기 3xy 곱하기 x 플러스 y 이렇게 연산이 됐었죠. X 플러스 y도 1이고 마이너스 3 곱하기 xy도 1이고 x 플러스 y 또 1이고 그냥 마이너스 2가 되더라. 다시 쓰면은 x 플러스 xy 1분의 마이너스 2꼴 돼서 정답 마이너스 2 되겠습니다. 26번의 정답 예, 4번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